제가 뽑은 뭐 몇 명 뭐 다 뽑았어요?
아니요, 원장님이
이제 시작이에요? 그럼 지금 밝히면 안 되는 거죠?
네네네.
잘 됐네.
잘 되셔서.
내가 최적합이네.
왜요?
한 명씩 나와서 뽑으십시오.
서서 해야 되나요?
서서요. 한 명씩.
경건하네.
아니, 보이면 안 되는 거죠.
네.
네, 그냥 혼자 보시고. 네. 네, 누군지.
나. <laughs> 알겠어요.
모두 좀 내 뒤에서 좀 비켜.
세상
철저한데?
궁금하냐고. 아, 나쁘지 않아. 나쁘지 않아. 기득발로 나를 뽑았어. 멋진데? 좋아? 본인이었습니다.
그냥 하나 드려요?
빨리 줘.
하나 남았습니다.
이거 나야.
뭐 다시 한번 할까요? <laughs> 아니 뭐 아, 왜?
야, 이제 이거 한번 해봤다고. 아주 여유가 넘치네, 김지은이.
바꾸기야, 바꾸기.
바꾸기 해드리고.
어?
저, 뭐
갖고 다녀? <laughs> 언제든 바꾸게.
갈까? 잡았다.
진짜죠?
어.
한 명씩 일어나서 뽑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저 먼저 뽑을게요.
예.
뭐 뽑을게요.
네. 보이지 않게 열어서 확인.
알겠어요.
다들 보안이 철저한 해주셔야 돼요.
어머. 네.
그래, 나 아무한테 안 알려줘야지. 비밀?
보여줘야 돼요?
아니요. 혼자 간직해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, 이렇게 하는 건가요? 아, 누군지는 먼저 말씀 안 해주시는 거죠? 자. 아, 나 약간 기분 좋아지. 자, 해석은 알아서 해주시고요. <laughs> 아, 너무 잘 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이제 겨울이고 조금 추워지니까 아무래도 좀 따뜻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조금 준비했습니다. 제가 뽑은 분은 임수진 선생님입니다.
담요인가?
예상과 다른 거 아니에요?
담요? 어머, 뭐야? 손난로.
아,
완전 귀여운 손난로입니다.
겨울 용품으로.
와.
아, 원장님 잠시만요.
아, 그거 오늘 시작하는 거예요? 아, 이제 2021년도가 이제 거의 다 지나가고 있죠. 그래서 저희가 이제 성대한 송년회도 하고 싶고 그랬는데 코로나 사태가 너무 위중해서 송년회 다 취소하고 그냥 마니또 선물 릴레이 이벤트만 저희 직원들 스태프끼리 하기로 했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일단 제가 먼저 선물을 준비했고요. 이 선물은 일단 제가 좋아하는 아이템이고, 제가 걷는 걸 좋아하잖아요. 걸을 때 꼭 사용하는 아이템이고, 이것 때문에 걸으러 나갈 정도로 이걸 제가 좋아하고 이 제품을 제가 신뢰해서 준비했고, 이걸 받으시는 분도 저처럼 걸으면서 이걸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준비했습니다. 예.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네요. 네, 제가 뽑은 분은 우리 수술실의 신소영 선생님이십니다.
어머, 감사합니다. <laughs>
우와.
우와, 짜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그분이 아름다우셔서 지나가다가 너무 닮은 것 같아서 사게 됐어요. 눈에 확 들어와가지고. 잘 쓰시길. 제가 뽑은 분은 채린 실장님입니다.
이거 제 선물이에요?
네.
너무 좋다. 묵직한데요? <laughs> 진짜 좋다. 기분 너무 좋아요. 네, 저 풀게요.
네.
이게 뭐야? 뭐야 이게? 일단 이렇게 나왔고요. 이게 뭔지 같이.
치마처럼.
아, 정말? 아, 이렇게 된 거구나. 아, 진짜 예쁘다. 센스 있다. 이거 누구예요?
어머, 감사합니다.
이걸 선택한 이유는 요즘 좀 우울하다고 하는 그런 영향이 있고 해서 기분 좋을 때마다 하나씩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. 여기 편지도 있는데 그건 그분이 읽어보시기를. 제가 뽑은 분은 은서 선생님입니다.
헐, 대박. 뭐예요? 초콜릿이에요. 야, 나 누군지 알 것 같아. <laughs> 잘 먹을게요. 고마워요. 이거는 이거랑 커플이에요. 이걸 갖고 싶다 했거든요. 이건 도너츠인데 이걸 좋아한다고 해서 줄 서서 사왔어요. 제가 뽑은 분은 최선아 실장님입니다.
아, 이거 은서가 줬죠? <laughs> 은서 나였구나.
이거 제가 갖고 싶다고 한 거예요. 도티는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. <laughs> 편지도 있어요? 편지 아니에요? <laughs> 살 빼야 되는데. <laughs> 잘 먹을게, 은서.
이제 겨울인데 좀 보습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. 그분은 제가 잘 모르겠는데 생각하면서 보습을 잘 하시라고 샀어요. 제가 뽑은 분은 희주쌤.
대충 립스틱? 신난다. 나 화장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고. 루즈 코코밤? 뭐예요?
나 이거 미끄러져 있어.
오, 립밤이야! 나 립밤 너무 좋아. 립스틱 많으니까 발색은 보여드릴 수 없지만 세상 촉촉해. 보여요? <laughs> 세상 촉촉해.
나 맨날 영어 바르고 있는데.
와, 선물.
제가 이 선물을 선택한 이유는 이분이 요리하는 걸 참 좋아하는데 더 다양한 요리를 즐기시라고 <laughs> 구입해봤습니다. 제가 뽑은 분은 우리 귀염둥이 민경 팀장님입니다.
감사합니다.
우와. 와, 뭐야?
에어프라이기인데요? 누구야? 이거 한 센스쟁이는 누구야?
오.
지은이하고 나하고 바꿔가지고 이분이 된 거예요. 그래가지고 하루 종일 출근하면은 뭐 우리하고 제일 위에 오래 계신 분이어가지고 그냥 뭐 제일 필요한 걸로 그냥 사봤어요. 오랜만에 새거 한번 써보시라고. 잘 안 바꾸시는 것 같아가지고 되게 신경 써서 했는데 약간 문제가 생겨서 혹시 받아보시고 왠지 뭐가 약간 지저분하거나 하셔도 그냥 우리는 그게 최선이었다.
정성.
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뽑은 분은 원장님이시고요.
오, 고맙습니다. 다 같이 내려왔네. <laughs> 네. 야, 이거 우리 애들이 좋아할 만한 포장지인데? 와. 아이고, 이거 너무 감사한데요? 또 포장은 또 붙이고 또 <laughs> 작년처럼 작년에 뭐였지?
우와.
오, 뭐야, 손수건이에요?
아니, 열어보세요.
여러 가지인데?
뭐지?
야.
구찌쟁이셔.
구찌남.
뭐지? 신발? 와, 나 수술 중에 신으라고.
우와.
와, 와, 이런 것도 되게 마음에 든다. 와, 이거 고맙습니다.
설마 히어로여서 히어로를 다
아, 그런 거구나. 그러네, 진짜.
히어로를 붙였나봐요.
아, 그래서 어벤져스를 넣고, 아, 이런 거 넣은 거구나. 아, 이거 누가 주신 거예요, 진짜. 너무 고맙습니다. 잘 쓸게요. 마니또 선물 릴레이가 끝났군요. 아, 다들 어떤 선물 받으셨는지 저도 궁금하고, 이거 다 같이 송년회 한 자리에 모여서 다 같이 열어보고 막 박수치고 막 축하해주고 이랬으면 좋았을 텐데 그 재밌는 기회를 놓쳐서 너무 안타깝고, 우리 이룸 가족 여러분 올 한 해 너무 고생 많으셨고 열심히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올 한 해 우리 열심히 잘 보냈고 내년에 또 다 함께 더 좋은 병원 또 좋은 진료하기 위해서 다 같이 또 열심히 해봅시다. 그리고 우리 이룸성형외과 찾아주신 우리 많은 환자분들께도 다시 한번 이 자리에 빌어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. 항상 열심히 하는 이룸성형외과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원장님, 제가 따로 준비한 선물입니다.
네. 이것도 뭐야? 수진이가?
예, 연말 선물입니다.
<laughs> 내가 작년에 너를 당해가지고. <laughs> <laughs>
<laughs> 산을 좋아하시는 원장님을 위해 준비했어요.
아니 작년에는 무슨 산에 갈 때 이걸 왜 해?
한번 써주세요.
어디서 사 이런 거를. <laughs> 아 진짜. 와, 이거 내 얼굴 맞아? 이거 산에 가는 모자가 아니야.